암몬과 지금 입다의 그 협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해결하려고 했던 입다의 입장. 입다는요, 그 어떤 그 말로 인해서 그 암몬과의 모든 것을 다 협상을 하려고 앞선 내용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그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암몬과의 전쟁이 일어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우리는 앞선 내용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이 정도 뭐 히브리어는 좀 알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로쉬라는 표현입니다. 이 로쉬라는 이 히브리어는 어떤 의미냐면 우두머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게 뭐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우두머리, 통치자라는 의미로서의 이 로쉬라는 의미는 어떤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가 하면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통치자입니까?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통치자입니까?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우두머리입니까? 누가 우리의 우두머리입니까? 라는 것을 고백하는 표현이 바로 이 로쉬라는 표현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협상은 입다가 하고 있지만 지금 이 모든 협상 가운데에서 뒤에 이 모든 것을 조종하시고 이끌으시는 분이 누구다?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또한 그를 세워서 그 모든 협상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알아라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로쉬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을 판결하시고 모든 것을 재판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 앞선 내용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삶 속에서 무엇인가를 내가 이야기하는 것 같고 무엇인가를 내가 고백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무슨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난 다음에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것을 놓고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붙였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입다에게 넘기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말씀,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이 이끄시고 계시다라는 이런 고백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드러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끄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행하시고 모든 것에 다 주권자가 되어주셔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다 하나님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만약에 잃어버리는 순간, 내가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리는 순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님의 모든 그 섭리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조지 트루엣이라는 그런 신학자는 이 남침례교회 목사님이시기도 하신 이 목사님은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가장 위대한 지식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은 가장 위대한 지식 중에 하나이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분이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내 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나아가고 그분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놀라우신 일을 이루시겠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의 통치자요 주권자가 되시고, 그리고 이 모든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가고 계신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성경 곳곳에서 살펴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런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서는 딱 두 가지를 놓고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건과 두 번째는 입다의 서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이 사건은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먼저 29절 말씀을 함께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아멘. 여기에서 29절에 시작할 때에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요, 여기 먼저 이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떤 결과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앞선 암몬과의 어떤 말로서 협상을 이루고자 했던 이 입다는 그의 모든 협상이 결렬되자 이에 대한 결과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여호와의 영이 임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에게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임한 이 입다는 어떤 일이 발생이 됐냐면요, 정말 놀랍게도 입다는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 암몬이 있는 진을 친 미스베까지 단숨에 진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적진이 있는 그곳까지 단숨에 나아갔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임하는 일이 발생이 됐을까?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은요, 그래서 첫 번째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는 건가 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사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사사로 불러주셨다라는 의미 속에는 먼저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건이 앞선 그 사사들 중에 누구에게 임한 사건이 벌어지냐면 옷니엘이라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사들에게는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 있지만 그 모든 표현도 뭐 불이 임하거나 뭐 이런 표현도 있지만 그 모든 것도 또한 역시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건으로 말씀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입다를 사사로 불러주셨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사사로의 인정한 징표로서 이 하나님의 영이 임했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영이 임할 수 있게 해주셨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사실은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는데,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말씀을 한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성령이 흘러 넘치게 할 것이고 그 모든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로 인정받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고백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는 그런 의미 속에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발생이 될까요? 정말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에 모세가 죽고 나는 더 이상 나아갈 길이 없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찾아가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에요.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신 그 사건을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제자들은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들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너희들과 내가 함께할 거야. 내가 함께할 테니 너희들은 두려워 말라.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는 말씀인가? 바로 전쟁으로부터 승리를 주시겠다는 보증의 사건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조금 정리해 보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건일 뿐만 아니라 입다를 사사로 불러주셨고, 둘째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전쟁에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30절에 보니까 암몬 자손을 입다의 손에 넘겨줍니다. 32절에도 보니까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요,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요, 우리에게 늘 승리를 가져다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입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것을 원하시고 계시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 우리는 늘 승리의 삶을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입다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는요, 대적 마귀로부터, 우리는 늘 죄로부터 우리는 억압받고 있고, 내가 너 같은 자가 무슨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너 같은 자가 어떻게 구원받는 자라고, 이런 사단 마귀가 조롱 속에 우리를 유혹하는 이 유혹의 메시지 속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다 승리했음을 우리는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승리했어. 내가 아무리 그렇게 놀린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다 승리했기 때문에 나도 그분과 함께 승리했어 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는 담대함으로 이 세상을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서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있었다면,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일까요? 우리 앞선 사사기 10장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사기 10장 13절 말씀 한번 앞에도 있고요. 앞에 성경을 찾아보셔도 되고요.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을 거야. 내가 다시는 너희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참 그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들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신 분인지 아십니까? 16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6절도 10장 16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그 아픔 때문에, 그 슬픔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아셨기 때문에 그 마음 속에 곤고함이, 괴로움이 넘쳐나고 있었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요, 이런 하나님이 근심된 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했는가? 돌이키려고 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암몬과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곤란이 있을 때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들을 스스로 입다를 우리의 지도자로 삼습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그가 뭔가 좀 지도력이 있는 것 같고 우리들을 잘 이끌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 전혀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를 우리의 지도자로 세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습조차 그들을 기뻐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자신의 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입다에게 부어주셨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구원이 우리의 어떠한 의로운 행위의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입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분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 읽어드렸지만 요한복음 7장 38절을 말씀을 통하여서 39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게끔 만들고 우리를 통하여서 성령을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넘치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사랑이고 자비하심이고 이 모든 것을 알려주셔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길 원하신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은혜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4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바로 우리를 사랑한 그 증거입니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때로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요, 내가 많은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줄 몰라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성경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그 사랑이 너무나 감격이 넘쳐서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우리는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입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어떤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사랑을 빼앗으려고 해도 그 모든 것을 빼앗지 못합니다. 로마서 8장 39절 말씀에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앞선 그 39절 이 앞선 말씀에 총 9가지의 내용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창조의 어떤 피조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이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을 하나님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선택하신 모든 하나님의 놀라우신 피조물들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메시지를, 그리고 내가 선택한 그들을 절대로 나는 놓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꼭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요, 입다의 서원입니다. 우리 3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입니다. 자, 시작. 아멘. 입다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그 모든 것에 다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메시지를 그에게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입다는 참 이상한 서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입다의 서원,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은 나는 어떤 동물이 나와서 나를 환영하면 그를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 나 앞에 환영하며 나오는 그가 있다면 나는 그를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일까요? 하나님은 좀 이상한 제안을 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혹 인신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이런 제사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신명기 12장 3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신제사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내용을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알고 있는 이 입다가 왜 이런 일을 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이방 사람 중에 모압 사람은 그모스라는 신을 섬겼고요. 이 암몬 사람은 이 몰렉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사실 이 그모스, 모압이나 암몬은요, 사실 이 형제 같은 그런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모스나 몰렉은 같은 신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그모스나 이 몰렉에게 그모스나 몰렉을 숭배하는 신에게 바치는 제사 중에 가장 순수하고 감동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인신제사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별히 그들은 아이를 번제로 드릴 때 가장 순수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 그들의 인신제사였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이 되냐면, 그는 하나님의 온전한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자꾸 이 변방으로 이게 돌면서 그가 주변에 있는 이방의 모든 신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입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에 물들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자신들의 문화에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놀라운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너무나 달콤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빠지기 쉬운 것이 바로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여러분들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담과 하와의 사건을 돌아보면 하와에게는요, 여기에 수천 가지의 그런 열매가 있고 단 한 가지, 아주 동산 중앙에 있긴 하였지만 오직 그것을 바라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은 것이, 정말 달고 오묘한 것들이 그 동산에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한 그런 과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유혹의 것들이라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는 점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들어와서 그들을 점점 더 폭력 안에 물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들은 우리들에게 들어와서 교묘하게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조차 변질되게 만들어버리는 일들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많은 것들을 보셔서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시대가 정말 악합니다. 요즘 정말 핫한 뉴스 중에 하나가 딥페이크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죠? 뉴스 한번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하시죠? 안 하시나요? <laughs> 페이스북 하시나요? <laughs> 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제가 봤을 때는 이 카카오톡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다 소셜 그런 거기 때문에 거기에 사진을 그냥 그대로 캡처를 해서 그 얼굴을 그대로 따서 성음란물에 그대로 유포를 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받은 학생은 정말 수치를 느끼고 정말 내가 어딘가에 숨어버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세상이 정말 악해질 대로 악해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선한 것은요, 정말 행하는데 너무나 힘들어요. 그런데 악한 것은 왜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대가 주는 그런 달콤함에 유혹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다 끊어버려야 됩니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문화, 그리스도의 문화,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그들에게 전하고 그들에게 온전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신이나 할 만한 것들, 이방신에게 항상 무엇인가 협상을 하고 그 모든 것을 바쳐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는 그의 모습이 이 세상을 닮아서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일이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오직 여기에만 구원이 있다고. 다른 곳에는 구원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그런데 우리는 자꾸 눈을 돌리죠. 이 세상의 것들에. 아니면 다른 어떤 나를 구원해 줄 것이 없는가를 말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아닌 것이 아닌데 우리는 자꾸 그 사랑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사라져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들에게 심겨지지 않아서 하나님이 어디냐고 이렇게 고백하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은 너무나 커서 우리를 창세전부터 선택하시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랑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을 것이다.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니 마음껏 받아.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 속에 함께 하시고 그리고 승리의 삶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든든한 약속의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놀라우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